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슨입니다. 여러분들은 서울에 몇 개의 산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저도 이번 자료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서울에는 무려 44개의 산이 있습니다. 저도 아직 가보지 못한 산들이 너무 많았는데요. 그 모든 산을 소개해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 오늘은 그중 가장 높은 12개의 산을 추천 코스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서울에서 가장 높은 산 12위는 높이 338m의 인왕산입니다. 제가 등린이, 산린이에게 첫 등산 코스로 가장 추천하는 산이 바로 인왕산인데요. 이유는 비교적 체력이 약한 사람도 오를 법한 난이도에 비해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만약 등산을 하고 싶은데 체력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산으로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남녀노소 모두 완주할 수 있을 만한 난이도입니다. 풍경은 338m의 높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데요. 대한민국 국보 216호로 우리나라 진경산수화 중 단연 으뜸으로 여겨지는 겸재정선의 인왕제색도에서 표현한 것처럼 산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최고의 city view를 자랑하는데요. 가까이 경복궁과 청와대뿐만 아니라 종로, 남산, 안산, 북악산을 볼 수 있어 서울의 진면목을 볼 수 있습니다. 인왕산 북쪽으로는 북한산 비봉능선이 병풍처럼 서 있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고요. 뿐만 아니라 서쪽으로 높은 건물이나 산이 없어 일몰을 보기에도 좋습니다. 해가 진 이후에 야경도 멋있어 언제 가도 좋은 산인데요. 인왕산을 오르는 코스는 크게 경복궁역, 독립문역, 개미마을, 창의문에서 출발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어디서 오르더라도 멋진 풍경을 보여주지만 개인적으로는 독립문역이나 개미마을에서 오르는 코스를 선호합니다. 등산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는 코스가 짧고 쉬워서 아쉽게 느껴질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럴 땐 바로 옆의 안산과 다음에 소개해드릴 북악산과 연계하여 다녀오시면 좋은 코스가 될 겁니다. 서울에서 가장 높은 산 11위는 방금 소개해드린 인왕산 바로 옆에 있는 342m의 북악산입니다. 북악산은 인왕산과 함께 과거 한양 내 사산으로 한양의 경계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금도 과거 한양의 경계를 나누는 성곽이 남아있고요. 특히 북악산에선 한양 사대문의 하나인 숙정문과 사소문 중 하나인 창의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와대 뒷산으로 청운대에서는 경복궁을 매우 가깝게 볼 수 있고요. 곡장에서는 북창동과 북한산을 멋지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북악산은 1968년 김신조 등 북파 공작원이 침투한 경로로 사용되어 오랜 기간 출입이 통제되었는데요. 2007년 최초로 개방한 이후 2020년엔 북측 등산로를 추가로 개방하였고요. 남측 탐방로도 추가로 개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북악산을 오르는 추천 코스는 창의문에서 정상에 오른 후 곡장과 말바위 탐방소를 거쳐 와룡공원 혹은 삼청공원 쪽으로 하산하는 방법입니다. 체력에 여유가 있다면 한양도성길을 따라 와룡공원을 거쳐 혜화문이 위치한 한성대 입구역으로 내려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서울에서 높은 산 10위는 해발 348m의 용마산입니다. 용마산은 과거 아차산의 최고봉인 용마봉이었습니다. 현재는 용마산이라 불러 별도의 산인 것 같지만 사실상 아차산과 같은 산입니다. 참고로 아차산은 287m로 서울 산 높이 순위 19위를 차지했습니다. 용마산과 아차산은 광진구와 중랑구 중심에 있어 수많은 서울 시민들의 산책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풍경이 아름다운 곳은 해맞이 광장에서 바라보는 롯데타워 방향과 아차산 사보루 부근에서 바라보는 구리 방향 한강, 용마산 정상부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강북이 특히나 아름답습니다. 도심에서 가까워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등산로가 있는데요. 자신의 교통편에 따라 편한 등산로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용마산역 용마폭포공원 방향에서 용마산 정상을 찍고 아차산 정상과 해맞이 공원을 거쳐 아차산 방향으로 내려와 신토불이 떡볶이를 먹고 마무리하는 코스를 선호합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서울에서 용마산까지가 체력이 부족한 사람에게도 추천할 만한 난이도라고 생각하고요. 이후에는 보통의 체력은 되어야 가볼 만한 산이라고 생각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390m로 서울에서 9번째로 높은 호암산과 481m로 8번째로 높은 삼성산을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산 정상에서 호암산 정상까지는 약 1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이름만 따로 붙어 있을 뿐 하나의 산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점에 따라서는 삼성산과 호암산 모두 관악산의 봉우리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호암산과 삼성산의 산세는 관악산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암릉이 많고 험한 것이 특징입니다. 관악산은 그 유명세로 인해 방문하는 사람이 많아 정비가 비교적 잘 되어 있는 반면 삼성산과 호암산은 아직 정비가 되지 않은 곳이 꽤 있어 초보자나 암릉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산입니다. 하지만 멋진 암릉을 보유하고 있는 산답게 산 자체가 아름답고요. 맞은편에 관악산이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양이나 관악구를 조망할 수 있어 훌륭한 city view를 자랑합니다. 용마산과 마찬가지로 도심에 위치해 있다 보니 수없이 많은 등산로가 있는데요. 석수역, 관악역, 안양예술공원, 서울대학교 입구가 많이들 이용하는 등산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직 호암산을 가보지 못해서 호암산 방면은 소개해드리기가 어려운데요. 호암산, 삼성산, 관악산을 전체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11국기봉 종주와 호압사에서 호암산을 오르는 일몰 백패킹을 준비 중에 있어 조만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산은 정상보다는 북쪽의 깃대봉이나 하구봉, 국기봉이 풍경이 좋으니 이 부근을 위주로 등산 코스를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서울에서 일곱 번째로 높은 산은 해발 508m의 불암산입니다. 불암산은 정상부가 암릉으로 이루어져 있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고요. 당고개역, 상계역, 화랑대역 등에서 도보로 접근할 수 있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산입니다. 불암산 정상부에 오르면 서쪽으론 북한산과 도봉산이 마주보고 있고요. 북쪽으론 수락산을, 남쪽으론 아차 용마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도심에 위치해 있어 끝없이 펼쳐져 있는 강북의 아파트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산 자체가 큰 바위들로 되어 있어 영신슬랩 코스 등을 비롯하여 다양한 암릉 코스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들 이용하시는 등산로는 대부분 정비가 잘 되어 있어 무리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 보통 많이들 이용하는 코스가 공릉산 백세문에서 오르는 코스와 상계역에서 오르는 코스가 있는데요. 백세문에서 오르는 코스는 상대적으로 코스가 길지만 대부분의 구간이 경사가 완만하여 초보자도 할만한 편이고요. 상계역에서 오르는 코스는 짧지만 경사가 가팔라 쉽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서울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산은 남한산입니다. 순위에 비해 이름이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요. 바로 남한산성이 위치한 산이라 남한산이란 이름보다는 남한산성이라는 표현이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남한산성은 자연 경관도 훌륭하지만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만큼 다양한 볼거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산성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은 물론이고 남한산성 행궁, 수어장대, 숭렬전 등 다양한 문화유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조망은 남문에서 서문 구간이 성남이나 송파구, 롯데타워를 볼 수 있어 조망이 좋고요. 이외에도 수도권에서 손에 꼽히게 아름다운 소나무 숲 역시 굉장히 볼만합니다. 등산으로 올라가실 분께서는 지하철 5호선 마천역에서 오르시면 되고요. 이외에도 버스를 타고 남한산성까지 이동하시면 비교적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 가보진 못했지만 남한산 정상을 가실 경우에는 정상석 찾기가 쉽지가 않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서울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은 해발 618m의 청계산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조망이 그리 좋지 않아 자주 다니는 산은 아닌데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풍경에 비해 많은 분들이 찾는 산인 것 같습니다. 정상인 만경대의 높이는 618m이지만 군부대가 위치해 있어 실제로는 582m의 매봉이 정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조망이 그리 좋은 산은 아닌데요. 지하철 청계산역에서 출발하는 코스 기준으로 매바위에서만 조망이 조금 있었지만 매봉의 데크길을 정비하면서 서울 방면을 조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제가 좋아하는 코스는 진달래 능선인데요. 중간에 서울을 살짝 조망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뿐더러 매년 4월 중순이면 진달래가 가득하여 진달래철에 자주 찾는 편입니다. 이외에도 서울대 공원 방향에서 오르는 코스와 이수봉, 국사봉으로 이어지는 능선도 있으나 청계산역이 있는 원터골 코스에 비해 찾는 사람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다음으로 서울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은 632m의 관악산입니다. 관악산은 개인적으로 집에서 가까워 굉장히 많이 다니는 산인데요. 위치도 가깝고 조망도 좋아 굉장히 좋아하는 산입니다. 관악산의 장점이라면 다른 서울의 600m 넘는 산들에 비해 서울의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사당역에서 오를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바위산이라 조망이 좋은 포인트가 많은 건 역시 큰 장점입니다. 험한 바위산이지만 등산객이 많아 정비가 잘 되어 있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관악산은 코스가 굉장히 많은데요. 사당능선, 수영장 능선, 자운암 능선, 학바위 능선, 팔복능선, 관양능선, 육봉능선, 케이블카 능선, 용마능선과 같이 멋진 능선이 즐비하고요. 조망은 없지만 비교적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서울대 공학관 코스와 과천향교 코스도 있습니다. 등린이 산린이 분들은 보통 서울대 공학관이나 과천향교에서 많이들 오르시는데요. 거리는 짧지만 경사가 가파르며 조망이 없어 그리 좋아하는 코스는 아닙니다. 저는 조금 길지만 풍경도 좋고 정비가 잘 되어 있으며 사당역에서 바로 연결되는 사당능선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외에도 말씀드린 모든 능선이 가볼 만하니 두고두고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서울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은 638m의 수락산입니다. 서울의 산은 대부분 바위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중에서도 수락산은 정상부 아기자기한 모양의 바위가 인상적인 산입니다. 특히나 도솔봉에서 수락산 정상까지 이어지는 능선은 철모바위, 하강바위, 코끼리바위 등 다양한 바위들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는 줄이 끊어져 갈 수 없지만 서울 최고의 스릴 있는 코스인 기차바위를 비롯하여 남양주 방면의 소리바위, 왜 수락산이란 이름이 붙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금류폭포 등 볼 것이 가득한 산입니다. 코스는 보통 수락산역에서 많이들 시작하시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땐 장암역에서 기차바위로 올라 정상을 찍고 정상부의 멋진 암릉을 본 뒤 수락산 방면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다녀오는 편이고요. 비가 온 뒤엔 남양주 수락산 유원지 방면에 주차를 하고 마당바위, 향로봉, 칠성대를 거쳐 정상에 오른 뒤 금류폭포, 은류폭포를 거쳐 원점 회귀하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수락산까지는 등산에 익숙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체력이면 좀 힘들더라도 완주할 수 있을 난이도라고 생각하고요. 이후에 소개해드린 산은 처음에 도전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등산에 익숙해진 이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서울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은 해발 740m의 도봉산입니다. 서울 강북 지역에서 서쪽으로 보이는 웅장한 봉우리가 바로 도봉산 정상의 자운봉과 만장봉, 선인봉입니다. 서울의 다른 산들과 마찬가지로 산 정상부가 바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도봉산 정상인 자운봉 부근의 암봉이 가장 유명하지만 그 외에도 북쪽으로 뻗은 포대 능선을 따라서도 아름다운 조망을 볼 수 있고요. 신선대에서 서쪽으로 뻗은 오봉 능선을 따라서는 주봉과 5개의 돌이 나란히 서 있는 오봉 등 다양한 볼 것이 많은 산입니다. 도봉산을 오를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코스는 도봉산역에서 출발하여 마당바위를 통해 신선대를 오르는 코스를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사실 정상부를 제외하고 볼 것이 없을 뿐더러 마당바위 이후에 굉장히 가팔라 그리 추천하지는 않는 코스입니다. 추천하는 코스는 도봉산역에서 광륜사 은석암을 거쳐 다락능선을 통해 신선대에 오른 뒤 마당바위 방향으로 하산하는 코스를 추천드리는데요. 다만 이 코스는 매우 험하여 거의 네 발로 가는 코스가 많아 험한 코스를 싫어하거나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송추 방향에서 여성봉을 거쳐 오봉을 오르는 코스나 도봉역에서 우이암을 거쳐 오봉이나 신선대로 오르는 코스 역시 추천할 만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봉산은 어디로 오르더라도 경사가 굉장히 가팔라 쉽지 않으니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등산에 조금 더 익숙해진 이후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서울에서 가장 높은 산은 누구나 예상하신 것처럼 바로 북한산입니다. 북한산 정상인 백운대는 해발 837m인데요. 백운대, 만경대, 인수봉 세 봉우리가 모여있어 과거에는 삼각산이라 불리기도 했으며 현재는 도봉산 구역과 사패산 구역과 함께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전 세계에서 한 나라의 수도에 국립공원이 있는 경우는 굉장히 희귀한 사례인데요. 많은 외국인들도 지하철로 국립공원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신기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접근성 덕분에 단위 면적당 방문자 수가 가장 많은 산으로 기네스북에 등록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북한산은 그 이름값만큼 정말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코스가 있는데요. 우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코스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나 도선사에서 정상인 백운대로 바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비교적 짧은 거리로 상대적으로 정상을 오르기엔 쉬운 편이지만 볼 것이 없어 그리 추천하는 코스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정상인 백운대를 오를 땐 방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수문벽을 통해 정상인 백운대에 오른 후 도선사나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로 빠르게 하산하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추천하는 코스는 제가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코스인 비봉능선과 서울의 공룡능선이라 불리우는 의상능선을 추천드립니다. 두 코스 모두 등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쉽지 않은 코스이니 체력을 기른 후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도 응봉능선, 칼바위 능선, 형제봉, 영봉, 원효봉 등 가도 가도 볼 것이 가득한 산이라 서울의 축복이라 할 만합니다. 자세한 코스는 제가 북한산 완전정복 영상에 설명해 놨으니 보시면 코스를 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북한산은 백운대를 비롯하여 상당히 많은 곳이 암릉으로 되어 있으며 안전시설물에 의지하여 오르는 곳이 많습니다. 험한 곳을 싫어하거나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서울의 유명산 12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산들은 서울에 살면서 놓치기 아까운 산들입니다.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니 등산을 즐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안 가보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 같고요. 꼭 한 번씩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